척결하는 것 하나와 복지사회 구현하는 것 또 하나, 아이들이 건강한 세상이래야 된다라는 구호로 아이건강 대선연대를 꾸리고 사 대 공약 이십사 개 정책을 제안해서 지금 추진 중입니다. 어, 오늘 식약처에 대한 얘기, 그리고 우리 식생활에 대한 얘기하는데, 어, 식약처에 대해서는 너무도 뻔한 얘기라서 사실 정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어, 식약 동원, 자연식 식사와 자연식 약은 같은 것이다. 근데 지금 식약처는 그런 관점이 아니라 화학적 약과 화학식품이 화학 첨가물에 들어간 일정한 식품도 괜찮다. 기준약이라는 게 정말 심각하게 고민해봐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식생활 정의가 밑둥어리부터 다 무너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식약처 얘기보다 우리의 얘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어, 모든 생물은 무엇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질서가 만들어지고 생명체가 번성합니다. 우리의 먹을거리가 어떻게 돼 있는지 돌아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전 세계에서 건강이 제일 나쁩니다. 어른도 좋은 편이 아닙니다. 아까 본 세월호와 다를 바 없는 상황입니다. 아이들의 건강도 지키지 못하면서 국가 안보를 논해야 되는 황당한 시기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넘겨주세요. 식생활 정의가 어떻게 무너져 있느냐? 전 세계 건강과학의 기초가 건강한 식생활이 뭐냐? 자연식, 통곡물, 발효음식, 건강과학의 기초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식생활 식이지침은 식품 독성을 중심으로 다뤄야 된다라고 이미 학계에서 합의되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가 아닙니다. 거기 보면요, 식품 독성이 지나치게 높습니다. 우리처럼 나이 든 사람은 독성이 높은 거 먹어도 몇 년 덜 사느냐 더 사느냐 문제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손자까지 영향을 끼칩니다. 태어, 지금 중고등학교 아이들은 태어나지 않은 아이들의 건강까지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다 아시는 건데. 어, 이십일 세기 영양은 근본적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게 일반적 관점입니다. 물과 햇볕, 영양의 중요한 관점으로 봐야 된다라는 얘기죠. 두 번째는 우리가 흔히 들어와 있는 것. 세 번째, 미량영양소, 영양소도 우리가 흔히 들어와 있는 것. 식, 피토케미칼, 식물화학성 물질, 그 중요성이 지금 제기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어, 마이크로바이옴 오바마 프로젝트의 연구 결과 거기에 참여했던 학자들이 발효 음식이라면 그것이 서울에서 생겼건 엘에이에서 생겼건 아프리카에서 생겼건 인류의 공동의 자산이라고 얘기하는 전혀 학문의 체계를 새롭게 잡아야 되는 상황인데도 우리 영양학 교수님들은 옛날에 구십 년도 영양학을 근본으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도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넘겨주세요. 지금 어떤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엄마 양수가 오염될 조로 오염이 돼서 시궁창 같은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애들이 온갖 독성을 양수를 먹으면서 섭취해요. 탯줄을 통하고 아까 얘기한 글리포세이트뿐만 아니라 각종 발암물질, 환경호르몬 물질이 수백 종이 애기한테 가고 있습니다. 모유에서 유사다이옥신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고도 이 나라가 지탱될 수 있겠습니까? 이러고도 식약처 공무원들에게 봉급을 줘야 됩니까? 이미 현역 군인들의 정자수는 절반으로 줄어들어 있습니다. 심지어 여대생들이 생리도 하지 않는 여대생이 이, 삼 퍼센트까지 치솟고 있고 자궁 내막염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넘겨주세요. 그런데 인체의 독성이 누적되는 경로가 어디냐? 우리는 미세먼지를 오늘도 걱정하고 있습니다. 배 잘 먹고 도라지 잘 먹고 뭐 잘 먹고 그렇게 가시면 안 돼요. 모든 식생활에도 기초가 필요합니다. 우리나라 식생활의 기초는 통곡물이고 두 번째는 자연식이고 채소와 녹황색 채소 과일이고 그것은 폐암, 미세먼지, 간암, 기타 등등 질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명의와 명약을 중시하는 오래된 습관이 있어서 기초를 무시한 식생활을 그것도 아이들에게 강제하고 있는 사회입니다. 문제는 저 영양 불균형이 되어 있고 저게 인체 독성을 높이는 오십 내지 육십 퍼센트. 황사가 날린다고 해도 가공식품보다 피해가 적습니다. 서울 대기권이 오염되어 있다고 해도 GMO 식품보다 영향이 적습니다. 넘겨주세요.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할 건데? 독성은 쌓이고 있는데 우리 몸에 쌀도 영 점 일일, 영 점 영일 그렇게 낮추면 되는 것인가? 아니, 유기농 음식에도 자연식에도 독성은 불가피하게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몸에 들어오는 것을 잘 배출해야 되는데 이 기능이 다 망가져 있습니다. 알레르기 비염으로 코가 막혀 있고 아토피 피부염으로 피부가 막혀 있고 변비로 똥이 막혀 있고, 그러면 유기농 자연식을 먹어도 독성은 불가피하게 증가해요. 독소 배출의 칠십 퍼센트가 똥이고 오줌이 이십오 퍼센트고 나머지가 오 퍼센트. 피부와 호흡하는 영 점 육 퍼센트도 매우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넘겨주세요. 그러면 아이들, 이제 자라난 아이들 건강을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 혓바닥, 맛세포가 건강해야 돼요. 유전자 조작식품 우리가 없어도 대한민국 아이들은 건강하게 자랄 수 없는 구조예요. 애들 오십 퍼센트가 채소 같은 거 잘 먹지 않아요. 절대 채소양, 아이들 먹는 채소양, 그 황당하는 미국 아이들보다 우리가 더 적어요. 편식이 이루 말할 데 없어요. 군인들도 육고기 나오면 밥이 사라지고 채소 중심으로 하면 밥이 막 남아요. 채소 중심으로 차리면 그 잘난 엄마들이 학교에다 항의해요. 항의. 왜냐하면 그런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두 번째는 저작운동이, 침샘과 저작운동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장내 미생물이 건강해야 돼요. 다 망가져 있습니다. 아이들, 어른들보다 아이들 훨씬 더 망가져 있습니다. 네 번째는 하체가 튼튼해요. 다섯 번째는 똥 잘 싸면 약간의 문제가 있어도 일반적으로 성장하고 건강생활하는데 문제가 없어요. 이것들은 우리 생활의 총망이에요. 넘겨주세요. 아이들은 어른이 아니라 말이에요. 성장기란 말이에요. 정말 우리는 얼마나 황당하고 얼마나 무서운 범죄 행위를 저지르고 있는가 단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짧은 전자파는 뇌세포를 일 내지 이 퍼센트 파괴합니다. 여러분 많이 쓰시죠? 팔십에 치매 걸릴 거 재수 없으면 칠십오 살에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물건을 대한민국은 초등학생도 애용하고 있습니다. 걔들도 일 내지 이 퍼센트 파괴됩니다. 걔들이 다 자라고 난 다음에 재수가 없으면 십 내지 이십 퍼센트 파괴돼서 조만간에 사십 대 치매 환자가 생각보다 많이 발생합니다. 세상에 이걸 초등학교, 중학교 아이들에게 주면서 사랑해, 그건 새디즘입니다. 새디즘이에요. 이게 전 세계 삼십 개 국가가 발암물질로 지정한 물건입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안 그래요. 대한민국 참 이상해요. 국민을 개돼지로 보기 때문입니다. 국민을 개돼지로 보기 때문입니다. 그런 고위공무원, 고위정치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자라나면 아토피도 비만도 알레르기 비염도 치료가 어려워져. 애들 비만은 성인이 되면 말기암보다 치료가 어렵습니다. 넘겨주세요. 건강은 잉태에서부터 초등학교까지만 잘해도, 그리고 중고등학교 학교 못 다녀도 이십 대 돼서 정신 차려서 공부하면 따라갈 수 있습니다. 건강이 잉태에서부터 초등학교까지 망가진 나이 사교육 아무리 쏟아부어봐야 정상적인 학력 유지할 수 없습니다. 넘겨주세요. 건강 유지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오늘의 상황이 세월호와 똑같습니다. 전 세계에서 압도적인 질병 상승률을 그리고 있습니다. 세상에 내 새끼가 병들어 있는데 새로운 대한민국이라는 후에 이 사안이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도 불분명합니다. 말이 됩니까? 넘겨주세요. 비만요? 저 검은 점선이 제주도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건강이 나쁜 아이들이 어디에 살고 있는가? 섬, 산간, 농촌에 살고 있습니다. 제일 건강한 아이들이 강남에 살고 있습니다. 넘겨주세요. 의료비 십오 년 내에 두 배 오를 겁니다. 넘겨주세요. 치매 전 세계 일 등이 한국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주도가 일 등입니다. 무엇이 잘못됐나요? 넘겨주세요. 소아암 환자가 지난 약 삼십 년 동안 이십 배가 높아졌습니다. 선천성 기형아 세계 최고입니다. 체르노빌과 후쿠시마를 빼면 이런 사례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일본에서는 이 데이터를 보고 한국의 생명윤리를 걱정한다 사설을 씁니다. 넘겨주세요. 자폐 전 세계 일 등입니다. 핵심이 글리포세이트를 비롯한 농약.
지금 삼 점 오 퍼센트 내외까지 치솟아 있습니다. 그런데 통계도 없습니다. 대한민국 가난한 나라 아닙니다. 넘겨주세요. 이런 통계를 정부가 정리해야 된다는 생각조차 없습니다. 세상에 똥 못 싸는 아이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 우리 선배님들 계신데 치매를 걱정하면 변비만 잡으면 칠십, 팔십 퍼센트 치매는 예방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오장육부 기능이 떨어져서 변비에 시달릴 개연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지혜롭게 하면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변비를 잡아야 변비는 만병의 원인입니다. 만병의 원인이에요. 다이어트 하면서 변비 생기는 여대생들 참 곤란한 일입니다. 넘겨주세요. 그럼 뭔데? 생활 건강을 우리는 건강이라고 보지 않아요. 이 문제가 건강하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전문가는 의사들이다. 그건 틀린 얘기입니다. 전문가는 치료의 전문가일 뿐입니다. 그 치료의 전문가 의사들 중에 건강 전문가는 제가 판단하겠는데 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건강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여기 있는 분들 두세 시간만 공부, 공부하면 모두 건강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어려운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뭐 먹으면 좋고 뭐에 무슨 성분 있고 그런 영양학은 아직도 인간의 과학으로 한계가 명확하다는 거예요. 그럼 상식적으로 자연에서 난 건강한 식재료로 먹고 잘 움직이고 잘 자고 잘 싸면 됩니다. 그렇게 양육하면 됩니다. 근데 한국은 예방의학과 치료의학으로 법률체계가 다 만들어져 있고 보건복지부는 그걸 대변하는 기관이고 그 산하에서 출발하는 식약청은 그 관점이 있습니다. 식약청에서 적어도 식품안전은 농림수산부로 떼내야 됩니다. 떼내야 돼요. 어, 건강의 전문가는 부모와 교사와 할머니, 할아버지가 정상적인 사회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배워보지 못했습니다. 왜 물을 먹어야 되고 왜 햇빛을 쬐야 되고 어떤 식생활을 해야 되고 잉태태계 출산유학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교과서 속에 배워보지 못했습니다. 교과서에 영어 지문으로 국어 지문으로 미-, 생물 교과에서 들어가면 금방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넘겨주세요. 그 중에 미생물과 상생. 이십 세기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정신질환은 장내 미생물의 이상현상으로 벌어지는 것이고 장내 미생물의 이상현상을 바로잡으면 정신과 의사는 할 일이 없다. 이게 이십일 세기 건강과학의 학자들의 주장하는 것입니다. 에이디에이치디 우울증 별거 아닙니다.
여기 고치려면 식생활이 중심이겠지만 운동과 햇빛과 물과 잠자리까지 총괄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생물과 상생하는 사회, 지금처럼 에이아이 구제역해서 살처분해서 해결할 수 있고 소독해서 해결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미생물학자 존재하지 않습니다. 점점 더 심각한 변종 미생물이 생길 것이고 아마 인류의 삼분의 일이 죽어가야 정신을 차릴 것인가. 미생물과 상생해라. 손도 안 씻었습니다. 이거 더럽다. 이것보다 백 배나 더러운 게 가공식품이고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모차르트 음악을 들으면서 태교하는 우리 젊은이들이 판치는 누가 그걸 길러놨습니까? 우리가 그랬습니다. 우리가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가르쳐야 된다고 알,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벌어지는 겁니다. 넘겨주세요. 식체 덕지로 교육 시스템과 교육 과정이 전면 개편돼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기사 많이 보시죠? 줄넘기 났더니 강남에서는 줄넘기 과외한다? 그렇게 비아냥거립니다. 그런데 저는 그게 영어 수학 과외보다 백 배나 낫습니다. 과외가 돼야 됩니다. 초등학교 선생님으로 이 단 뛰기 꼭 가르치거든요. 엄마랑 아빠랑 같이 배워. 삼분의 일의 아이들 중에 우리 엄마 못해요. 이 단 뛰기도 못하는 엄마가 잘 성장한 엄마일까요? 이 단 뛰기도 못하는 아빠가 잘 성장한 아빠일까요? 기초잖아요, 기초. 근데 우리는 그렇게 배워보질 못했단 말이에요. 넘겨주세요. 결국은 이걸 위한 다시 식으로 돌아가면 식생활 정의를 바로 서야 되는 거예요. 그 중에도 아이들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에요. 다음 세대에게 우리가 범죄 행위 저지르는 것 중단해야 된다. 지금 아이들 건강은 제가 보건대 국권 침탈, 한국 전쟁의 비경가 없는, 그런데 적이 없는, 그 적이 부모고 교사고 정부인 전형적인 저강도 정책이 진행되고 있고, 그 저강도 정책의 가장 나쁜 놈 중 하나가 몬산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말이에요. 우리가 정영기 선생님이 농민과 농촌이 연대, 식생활 연대, 대한민국의 농촌, 농업 농촌의 피폐는 정부의 정책의 부재도 있었지만 여기 있는 분들이 연대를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유기농산물로 식생활하면 돈 많이 들어가는데 사 인 가족으로 유기농산물로 식사하는 집이요, 식생활에 들어가는 비용이 오히려 적어요. 이상하죠? 아이스크림 안 먹죠? 청량음료 안 가져다니죠? 치킨 안 달고 다니죠? 외식도 자제하죠? 훨씬 식비가 적게 들어요. 넘겨주세요.
건강세상 선택의 문제입니까? 내 아이의 체온도 지키지 못하면서 지금도 국가안보를 얘기해야 됩니까? 지금 자라나는 아이들의 삼분의 일은 그 부모들 사십 대는 칠십 대 노후에 아이들 병간의 시간을 보낼 겁니다. 저출산 현재 불임률이 십오 퍼센트까지 치솟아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이면 삼십 퍼센트까지 치솟을 겁니다. 그런데 저출산의 국민 건강 문제는 눈 씻고 봐도 나오지 않습니다. 과학이라는 무명하, 미명하에, 알량한 학문이라는 미명하에 국민을 호도하는, 그리고 돈벌이에 눈먼 왜곡된 전문가들이 판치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여기까지 간 것은 전문가가 자기 역할 못했기 때문입니다. 정치인들 잘 알지 못합니다. 건강의 전문가는 건강과학에 기초해야 됩니다. 의료과학은 건강과학이 아니라 응용과학일 뿐입니다. 건강은 우리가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역할은 정부가 해야 됩니다. 정부의 식이지침은 전면적으로 고쳐져야 되고, 식약청은, 식품안전청은 농림수산부로 유기농업진흥과 같이 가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반갑습니다.